Selamat pagi. 좋은 아침입니다. 신들의 섬이라 일컬어지는 발리. 한번 빠지면 헤어날 수 없는 매력을 지닌 곳이죠. 발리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한낮의 더위를 몰아낼 푸른 바닷속 스노클링부터 모래사장에서 여유롭게 즐기는 붉은 노을까지 바다와 관련된 상상이 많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섬이다 보니 발리에는 멋진 바닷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푸른 숲과 계곡, 그리고 화산까지 발리는 다양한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이건 저의 여행 꿀팁인데 좋은 풍경을 감상하기 위해서는 유명한 사원을 찾아가면 돼요. 대부분이 이슬람 신도인 인도네시아에서 힌두교의 전통이 남아있는 곳인 발리에는 힌두교 사원이 참 많아요. 설물마다 섬에 위치한 사원에 건너갈 수 있는 따나롯도 있고 초록빛의 산책길이 잘 정돈된 고아가자도 있고 원숭이들이 많은 울루와투 사원도 있어요. 여기선 정말 조심하셔야 하는데 원숭이들이 버릇이 조금 안 좋아요.
나 봐봐, 많아, 많아, 많아. 엄청 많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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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져갔어? 뭐? 뭐 가져갔어? 뭐? 뭐 가져갔어? 핸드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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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미쳤어! 안 돼, 아빠! 아빠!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원숭이가 아빠 폰을 훔쳐가서 쫓아가는 중이에요. 겨우겨우 찾긴 했지만 선글라스, 모자와 같은 소지품을 뺏기기 십상이니까 유의하세요. 화산섬인 발리는 북부에는 최고봉인 아궁 화산을 비롯해 여러 화산이 있어 토질이 불량하지만 남쪽엔 많은 강이 흘러 토양이 비옥해요. 그래서 예부터 농사 외에 여유시간이 많아 창작 활동이 발달했대요. 계단식 논밭으로 유명한 우붓은 각종 회화, 조각, 예술마을로 알려져 있답니다. 저는 우붓을 참 좋아해요. 앞서 말한 고아가자도 있고 원숭이들을 많이 볼 수 있는 몽키 포레스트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곳 원숭이들은 사육사와 함께 자라 비교적 순하답니다.
갑자기 얘가 나한테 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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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이곳 저곳 참 다닐 곳이 많은데 차를 렌트하거나 택시를 타고 다니는 방법도 있지만 이 오토바이 참 매력적이에요. 오토바이는 인도네시아에서 서민층의 주요 교통수단이에요. 저도 이번에 처음 타본 건데 이동하면서 주위 풍경과 바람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많이 돌아다녔더니 배가 고프다. 그죠? 인도네시아 음식을 먹어볼까요?
대표적인 건 나시고랭. 나시는 밥, 고랭은 볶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미고랭은 맞아요. 국수 볶다, 볶음국수예요. 닭, 돼지고기로 만든 꼬치도 있는데 이건 사테라고 불러요. 그리고 싱싱한 해산물까지. 저는 입맛에 맞는데 인도네시아 특유의 향신료와 맞지 않은 아빠는 조금 힘들어 하셨어요. 특히 삼발이라는 고추기름 소스가 있는데 대부분의 요리에 양념으로 쓰인답니다. 발리는 인도네시아의 섬으로 적도 부근의 남반구에 위치해 있어요. 적도성 기후와 해양성 기후 덕분에 일 년 내내 일정한 날씨로 여름 딱 한 계절밖에 없답니다. 또한 연교차가 낮으면서 기온이 비교적 높지 않아 태국, 필리핀, 말레이시아와 같은 주변 국가들보다는 덥지 않게 느껴져요. 그래서 더욱 여행하기 좋답니다. 발리의 기후는 건기와 우기로 나뉘어져요. 건기는 사월에서 시월, 우기는 십일월에서 삼월까지예요. 또 다른 동남아시아와 다른 점이 있다면 우기의 스콜처럼 잠시 지나가는 비가 아닌 장맛비처럼 한 번에 몇 시간씩 비와 천둥번개가 동반하니까 건기에는 여행하는 걸 추천할게요. 다들 이제 발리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고, 어, 건강 유의하시면 좋겠어요. 그럼 좋은 여행 되세요. 안녕!